옛날 옛적에 한 관찰사가 강원도 어느 산골에 부임해 매운탕 한 그릇을 대접받았습니다. 국물 한 숟갈, 살 한 점 먹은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. 이 맛있는 생선의 이름이 무엇인가? 어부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했습니다. 딱히 부르는 이름은 아직 없사오나 저 구새라는 새가 물고기를 꾹 집어 먹습니다요. 그렇게 이름 없는 민물고기는 글짓기의 대가 정철에 의해 꾹저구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. 정철이 반한 꾹저구탕 한 그릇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. 그 안에는 우리 민물고기의 다양성, 생태계의 진화, 그리고 탐구하는 과학자의 눈이 담겨 있습니다. 맛있는 한 입이 과학의 출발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것. 그것이 꾹저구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가장 맛있는 이야기입니다. 더 궁금한 이야기는 국립중앙과학관 유튜브를 검색하세요.